네, 주식 시황과 전망에 대해서 한번 좀 체크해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장이 나름 반등이 좀 나오고 있는데 시장을 좀 어떻게 보십니까?
음.
네.
일단은 전체적인 투자 심리는 뭐 잘 아시는 것처럼 긴축 일, 긴축과 관련된 와- 그 이슈가 좀 많이 완화가 되잖아요.
음. 네.
뭐 그런 맥락에서 이제 시장은 투자 심리는 나쁘지 않을 걸로 보고요.
네.
다만 이제 우리 시장에서 예를 들면 반도체가 주도를 했었잖아요. 뭐 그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사실은 삼 분기 실적이 좀 나오면서 사실 조금 기대감이 실망감으로 좀 바뀐 부분들이 있잖아요.
예. 예. 기대감이 실망감으로, 예.
아, 약간 있죠.
일부 종목들이 좀 그런 면이 있죠.
예.
예.
뭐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이제 에이치비엠과 연관됐던 종목들이 사실은 조금 주가가 주춤한 상황인데, 요거는 이제 시간이 좀 필요할 걸 판단이 됩니다.
음. 음.
어차피 아무리 그 뭐 인공지능 관련된 게 뭐 올해 들어서 시장에서 상당히 이제 그 뭐 여러 가지 영향, 영향을 줬지만 실제로 이제 숫자로 연결되기까지는 시간이 좀 필요할 거고요.
네. 네.
어쨌든 시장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공매도 수급 이슈가 좀 마무리가 되고 이제 삼 분기 나온 실적들이 시장에 영향을 주는 부분이 이제 이어지고 있는데, 반도체 주도했던 부분들은 말씀드린 대로 삼 분기 실적이 좀 기대에 못 미쳤기 때문에 이 부분은 당연히 좀 그동안은 좀 많이 올랐잖아요, 반도체 종목들이.
네.
그러니까 주가 조정의 빌미가 당연히 될 수도 있고 일정 부분 빠진 다음에 이제 횡보하는 시간이 좀 필요하다라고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요.
예, 예. 예. 음. 음, 음.
다만 전체적으로 보신다면은 이제 미국의 물가지수가 굉장히 하락을 했기 때문에 뭐 인플레가 둔화되는 영향, 이 부분은 뭐 투자 심리에 상당히 그 긍정적인 부분으로 계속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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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인플레, 미국 인플레가 둔화될수록 지금 뭐 시장의 투자 심리 안정은 계속해서 예, 되는 것으로 이렇게 보고 이렇게 대응하면 되겠네요.
아, 되는 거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은 이런 긴축 관련 이슈가 사실은 지금까지는 bad news is good이었잖아요.
예. 네. 네.
숫자가 안 나올수록, 그 지표가 안 좋게 나올수록 안, 안 하니까.
음, 음. 그래야 금리 인상을 안 하니까, 예.
그러니까 bad news is good이었는데 이제는 제가 보기에는 이제 이제는 약간 정상적인 상황으로 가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배드 뉴스는 그야말로 이제 배드가 될 가능성이.
너무 배드 뉴스가 나오면 안 되겠는데요. 그죠?
그래서 사실은 그러니까 이제 이를테면 지금까지는 계속 이제 아까 그 인플레 영향 관련해 가지고 그 전까지는 계속 bad news is good이었는데 이제는 오로지 그렇지만은 않다.
예. 음. 음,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인플레가 둔화되는 거는 좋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시간이 지나면 조금씩 조금씩 지나면 지날수록 어, 정상화 되게 되는 흐름으로 간다고 친다면 배드 뉴스는 그냥 배드죠.
음. 좋긴 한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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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더군다나 어제 같은 경우 유가가 오 퍼센트 굉장히 많이 빠졌거든요.
유가가 너무 많이 빠져도 안 좋은데, 그게 경기 침체의 신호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이제 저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이제 <clears throat> 긴축 관련 이슈가 완화되는 것은 나쁘지 않으나 경우에 따라서는 예를 들면은 이게 이제 뭐 연착륙이나 뭐 골디락스 요즘에 뭐 이런 얘기까지 하는데 아직까지는 그거를 뭐 그렇게 기대하기 좀 아직은 좀 아니다.
예. 예, 예. 음. 음. 음.
그래서 어, 유가가 좀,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의 지표, 그러니까 유가가 좀 너무 많이 빠지는 것 같아요. 사실은 한 번에 이렇게 뭐, 그 팔십, 거의 구십 달러 같은 게 지금 칠십 대 초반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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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면은 또 이거 또, 또 다른 또 스트레스, 예, 그렇죠.
시장, 시장이 또 안 좋게 해석할 수도 있겠다. 네, 그렇죠.
그렇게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조금 이제 당장은 아니지만 좀 염두를 해두시고 이제 시장에 대응하는 게 맞다라 판단이 되고, 일단 수급은 지금 당장은 좀 갈 곳이 없다.
예. 음, 음, 음. 네.
새로운 길을 찾을 것인가 또는 쉬어갈 것인가. 일단 새로운 길을 찾을 걸로 생각을 합니다.
새로운 길을 찾는다는 건 어떤 의미십니까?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일단 숫자가 좀 똘똘하게 나오고, 그동안에 이를테면 뭐 성장 섹터에 많이 묻혀 있어서 어 제대로 그 평가를 못 받았던 일부 대형주들, 저는 개인적으로 그게 대표적으로 자동차나 이제 뭐 특히 엘지전자 같은 경우가 포함이 되는 것 같아요.
예. 네. 예. 음. 엘지전자?
예, 왜냐하면 그 실적이 전장 쪽에서 항상 엘지전자 같은 종목이 그거의 주가 모멘텀 전장 쪽에, 전장 쪽이 좋거든요.
아, 예.
실적 잘 나오고.
네, 네.
근데 주가가 안 움직여.
네. 네.
그럼 뭐 어쩌라는 거야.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사실은 조금 여러 가지 시장 다른 어떤 이슈 때문에 갈 곳이 없던 수급들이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그렇게 조금 정상적인 수급으로 가게 되면, 자동차도 마찬가지고 뭐 자동차 피크 아웃 얘기 자꾸 나오는데 거꾸로 물론 예를 들면 이제 그 전기차 관련된 이슈가 굉장히 안 좋잖아요, 아직까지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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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당장 좋아질 가능성이 없고 오히려 꺾어질 가능성이 높잖아요.
음. 음.
그렇다라고 한다면 실제로 금리에 대한 그런 부담이 좀 완화가 되고 한다면 자동차 쪽은 계속 삼 분기 때 피크 아웃 얘기가 나왔단 말이에요, 완성차 쪽.
삼, 삼, 자동 완성차 업종들 실적 피크 아웃이 그게 지금 전기차 안 좋다고 지리 아우성인데 무슨 피크 아웃 이야기가 좀 모순인 것 같은데.
아, 그래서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과 연관지어서 실제로 현대차 판매량 보면은 지금도 계속 좋거든요.
그렇죠. 예. 네, 판매량은 나름 잘 나오고 있어요, 아직까지.
어, 상당히 잘 나, 잘 나오고 있어요.
예.
그래서 어, 그런 식으로 좀 접근을 해보는 게 맞지 않나. 그러니까 계속 우리가 지금까지 해왔던 막 성장 섹터 위주로 해가지고 막 앞으로 뭐 숫자 잘 안 나오는데 좋아질까 좋아질까 이런 식으로 시장이 계속 거의 일 년 내내 움직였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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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근데 이제 그런 식의 어떤 시장 수급이 아니라 실제로 눈에 보이면서 아주 높진 않지만 아주 뭐라 그러나 하여튼 견조하게 나오는 회사들, 이런 회사들 주가가 이제 좀 수급이 좀 들어오면서 좀 움직여야 되는 거 아닌가.
음, <clears throat> 음, 네. 예. 음, 음.
그게 이제 새로운 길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죠.
결국 이 갈 곳 없는 수급, 새로운 길 찾기 오와 쉬어가기 이, 이 뜻이 지금 현재 뭐 수급은 특별하게 뭐 저 유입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은 없는데 뭔가 조금 실적을 견인할 수 있는 업종 중심으로 뭐 이렇게 좀 수급이 들어오면 시-, 요 지수와 시장을 좀 견인할 가능성이 좀 있다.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뭐 그렇지 않으면 쉬어간다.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좀 길게 본다면 중장기 시장 view는 좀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러 가지 면에서 이제 반도체주들이 좀 주도를 좀 일정 부분 했다가 쉬는 구간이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 저는 사 분기 정도까지는 지금 십일월 달 중순이니까 조금 쉬는 타이밍을 보는 게 맞아요.
음. 네. 네.
그리고 사 분기 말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반도체 주도를 중심으로 해서 좀 저가 매수해서 좀 사보는 게 맞지 않나.
음. 음. 음.
그래봐야 한 달 정도밖에 안 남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조금 뭐 개별 종목 쪽으로 중-, 접근해서 그때그때 좀 단기 매매를 좀 하시다가 반도체 종목도 일정 부분 조금 조정을 받고 횡보를 한 구간이 한, 한 달 정도 지나고 나면
네. 음, 연말 연초를 보고 반도체 중심으로 저가 매수하자, 뭐 이런 의미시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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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뭐 오늘 장은 뭐 나쁘지는 않을 것 같죠?
예, 뭐 일단은 뭐, 예, 오늘 장도 사실은 지수 변동폭은 그렇게 크지 않을 것 같고요.
매수, 매수 의견을 주셨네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지수 변동폭이 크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대형주들의 어떤 상승들이 제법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음. 네. 음, 알겠습니다.
그런 생각이 됩니다. 예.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자료 준비해 주셔서 수고하셨습니다.
예.
네.